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떤 사람들이더냐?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기드온이 동족 사람들이었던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과 실랑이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명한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큰 전쟁을 이기고 이제 미디안 군대를 그 추격하고 있는 중에 오랜 추격 속에 그 미디안의 부하들이 배가 고팠습니다. 그래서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다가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우리 군사들에게 좀 떡을 먹이라, 음식을 좀 주라 했는데 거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겁이 났습니다. 기드온이 그 무서운 세바와 살문나를 지금 죽인 것도 아니고 또 싸워서 이길 거라는 보장도 없는데 괜히 기드온을 도왔다가 후에 그들에게 해를 당하지는 않을지 겁이 났을 겁니다. 그러는 사이에 미디안의 두 왕이었던 세바와 살문나는 미디안의 본부에 가까운 갈골 근처까지 도망쳤습니다. 십 절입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십이만 명이 전사하고 남은 군사가 일만 오천이었습니다. 물론 이전보다 십분의 일로 줄었지만 기드온의 삼백 용사와 비교하면 여전히 많은 수입니다. 더욱이 기드온의 군사들은 끝없는 추격 끝에 피곤한 상태입니다. 또 동족들이 식량을 공급하는 것을 거절한 탓에 비-, 배고픔이 극에 달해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기드온이 적은 수의 군사로 도망치는 적 일만 오천을 격파할 수 있을지 의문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족들도 반신반의한 것입니다. 도망치던 미디안 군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일 절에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미디안 입장에서도 기드온이 이렇게까지 쫓아오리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안심하고 있었습니다. 경계심을 내려놓고 한숨을 돌리는 중입니다. 그런데 기드온은 한번 마음먹은 것은 끝까지 끝내고야 마는 그런 끈질김이 있습니다. 더욱이 숙곳과 브누엘 이 동족 사람들이 자신이 이 세바와 살문나를 이길 것을 확신하지 않고 음식을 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잔뜩 독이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세바와 살문나는 기드온의 형제들을 죽인 개인적인 원수이기도 했습니다. 기드온에게는 적들이 안심하고 있을 때가 허를 찌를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기드온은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갔다 합니다. 이는 큰 상인들, 즉 대상들이 운송로로 사용하는 도로입니다. 낙타나 말을 타고 초원이나 사막을 가로질러서 교역을 하는 사람들을 카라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길을 카라반 루트라고도 합니다. 기드온은 한숨 돌리고 있던 적을 급습합니다. 이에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기드온은 이들을 그대로 놔둘 수 없었습니다. 끝까지 추격하여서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습니다. 성경 기자는 이들을 미디안의 두 왕이라고 굳이 밝힙니다. 기드온이 사로잡은 미디안 지도자들은 왕급에 해당합니다. 더욱이 기드온은 패잔병 일만 오천 명도 모조리 격파합니다.
기드온의 모습에서 일관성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초지일관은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기드온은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이 달성되기까지 멈추지 않았습니다. 비록 지나친 열성으로 협조하지 않는 동족들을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적을 최후의 한 사람까지 남겨놓지 않겠다고 굳게 결심하고 이를 실행에 옮긴 것은 하나님 앞에서 칭찬할 만한 일입니다. 바울의 유명한 고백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의 사명을 위해 달리듯 살았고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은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마치려고 했습니다. 마치기 전에는 죽을 수도 없었습니다. 빌립보서에 보면 바울의 솔직한 심정은 자기는 순교하더라도 빨리 주님 곁에 가는 것이 자기에게는 유익한 것이지만 맡겨주신 제자들과 교회를 위해서, 사명을 위해서, 마치기 위해서 나는 살기로 결정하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평생 일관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훗날 그의 마지막 서신이었던 디모데후서 중에서도 마지막 장 사 장을 쓸 때 고백합니다. 나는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다. 예수님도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초지일관 하나님 주신 사명을 위해 사셨습니다. 기대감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부서에서 사역을 시작하는 도전, 또 주님을 위해 말씀을 꾸준히 묵상하거나 기도하는 등 새로운 삶의 적용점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피곤하고 배고프고 부하들은 이제 좀 그만하지 하는 눈초리를 보내고 동족들에게 모욕을 당하고 여전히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어도 또는 이미 거둔 성과만으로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박수칠만하고 어느 어, 내세울 만한 성과가 있을지라도 끝까지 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성도님들께 주신 삶의 자리, 사명, 직책이 있으실 겁니다. 어쩌면 너무 오래되어서 그 자리에서 버티고 계실 수도 있는 그 영역, 새로운 감동은 별로 없이 어쩌면 관성처럼 버틸 때도 있는 그 영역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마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드온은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이 예상한 것과는 달리 미디안군을 이기고 대승을 거둡니다. 그런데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손을 전리품으로 잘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아예 산채로 잡아가지고 의기양양하게 전장에서 돌아옵니다. 이제 기드온에게 남은 일은 자신에게 협조하기를 거부했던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복수하는 일입니다. 기드온은 먼저 숙곳의 지도자들이 누군지 알아내는 일에 착수합니다. 숙곳의 청년 하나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을 신문해서 숙곳의 방백과 장로 칠십칠 명의 이름을 알아냅니다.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서 그를 신문했습니다. 그 소년이 장로 칠십칠 명의 이름을 알 정도면 상류 계층에 속하는 인물 같지만 정확히 누군지 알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그를 신문했습니다. 과거 중앙정보부 하면 악명이 높았는데 기드온의 신문이 이 중앙정보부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숙곳의 방백과 장로 칠십칠 명의 리스트를 다 파악한 것입니다. 이렇게 미리 정보를 알아내고 기드온은 숙곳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호소하는데 십오 절입니다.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를 살문나의 손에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내가 그때 떡 달라고 했을 때 안 주고 세바와 살문나를 네가 이길 수나 있겠냐? 죽여서 손 가지고 와봐라 했지. 세바와 살문나 지금 여기 있다 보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분명 그들이 전에 기드온을 희롱하면서 말했다라고 합니다. 기드온이 방금 한 말은 팔 장 육 절에 숙곳 방백들이 한 말과 거의 유사합니다. 그런데 처음 숙곳 사람들이 떡 주기를 거절하면서 대답했을 때는 없던 단어가 있습니다. 피곤한이라는 말을 넣었습니다. 이 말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기드온이 처음에 숙곳 사람들에게 부탁할 때 기드온 자신이 쓴 단어입니다. 팔 장 오 절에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전투로 인해서 굶주리고 피곤해 있을 때에 먹을 것을 요구하다가 거절당한 기드온의 상처난 자존심이 잘 드러납니다. 게다가 숙곳 방백들의 말투는 희롱의 어조가 가득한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기드온의 마음이 상한 것은 그들의 말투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기드온의 보복은 문자 그대로 잔혹했습니다. 십육, 십칠 절입니다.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기드온의 보복은 그가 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고 했던 그 보복 선언을 한 것을 그대로 실행으로 옮긴 것입니다. 찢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를 직역하면 타작하다라는 뜻입니다. 당시에는 곡식을 타작할 때에 바퀴가 많이 달린 어, 수레 바퀴를 어, 이용했습니다. 마차를 이용했습니다. 여기에는 돌조각이 많이 달려 있어서 곡식 이삭과 이 나다를 잘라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타작하겠다라는 의미는 마치 타작하듯이 너희 살을 박살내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오늘날에는 제네바 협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전쟁 희생자를 줄이기 위해서 전투 행위에 직접 참가하지 않은 자를 보호하고 인도적인 대우를 해야 한다는 법입니다. 부상병, 포로, 주민들이 보호받을 근거가 됩니다. 고대 근동 아시아에는 오늘날과 같은 제네바 협정이나 국제인도법 같은 게 없었습니다. 그런 게 있는 오늘날에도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중에도 잔혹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물며 고대 근동에서는 전쟁 포로를 다루는 방법은 매우 잔혹했습니다. 과거 어른들 중에는 화가 나시면 한번 매타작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표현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기드온은 협조를 거부한 숙곳 사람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타작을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정신을 차리게 만드는 법은 타작밖에 어, 없다라는 이 의미가 통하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이제 세바와 살문나를 살려둘 하등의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산채로 포로로 잡아다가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실컷 타작을 하고 난 뒤니 이제는 세바와 살문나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기드온은 그 둘에게 묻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기드온은 전에 다볼산 근처에서 자신의 형제들을 살해한 자가 미디안 군대라는 혐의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확인을 합니다. 그러자 세바와 살문나가 그들이 너와 같아서 모두 왕자 같더라 합니다. 기드온과 형제들이 준수한 용모를 가졌는지도 모릅니다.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에게 왕으로 다스려 줄 것을 요구한 것을 보면 어떤 왕의 풍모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순전히 아첨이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입에 발린 칭찬으로 혹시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분명한 것은 기드온은 이런 칭찬에 놀아나지 않았습니다. 기드온이 선언합니다. 십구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의 법칙입니다. 기드온은 장남에게 명합니다. 이십 절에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사실상 친족을 줄인, 죽인 살해자를 복수해야 하는 피해 복수자의 의무는 마땅히 장남이었던 여델이 져야 했습니다. 그러나 여델은 나이가 어려서 두려운 마음에 칼조차 빼지 못합니다. 과거의 기드온 같습니다. 세바와 살문나는 여델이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면서 기드온에게 도전합니다. 이십일 절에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기드온은 직접 칼을 뽑아들고 이들을 죽입니다. 이제 기드온은 미디안의 두 왕을 쳐 죽인 힘있는 용사가 된 것입니다. 육 장 십이 절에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라고 문안했던 여호와의 사자의 말이 거짓이 아님이 드러납니다. 육 장 십사 절 너는 이 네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기드온의 힘을 통해 실현됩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도 오늘 성령께서 능력이 되어 주십니다. 죄와 싸워 이기고 거룩을 추구할 능력이 성령께서 성령이 되어 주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저와 성도님들께서도 우리에게 힘을 주신 우리에게 주신 힘을 의지하고 용사답게 나가서 죄와 싸우고 세상의 가치와 사탄의 관계를 능히 물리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전쟁을 초지일관 끝까지 완수했던 기드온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용사로서 우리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 영적 전쟁과 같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 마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서 성령을 의지하여 맡기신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